동해 심해 가스전 개발 지역발전 협력을 위해 한국석유공사가 포항에 사무소를 열었습니다.
지난 오일 포항시청 의회동에서 한국석유공사 포항 상호발전협력센터 현판식이 열렸습니다. 포항시와 경북도는 지난 칠월 한국석유공사와 동해 심해 가스전 개발, 지역발전 협력을 위한 엠오유를 체결한 바 있으며, 원활한 소통과 상생발전을 위해 석유공사 현장 사무소를 포항에 두기로 했습니다. 이에 석유공사는 포항시청 내 의회동 건물에 상호발전협력센터를 열고 동해 심해 가스전 개발 관련 현안에 대한 의견 청취와 지역발전 협력 방안 모색에 본격 나설 계획입니다. 특히 상생협력센터는 가스전 개발의 성공적 추진과 함께 영일만항의 활성화 방안을 고민하고 지진 문제와 관련한 여러 우려, 어업권 보상 등에 대해 적극 소통하며 이를 선제 해결하는 데 중추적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편 이날 한국석유공사는 지역 내 에너지 취약계층 지원을 위한 기부금 천만 원을 기탁하기도 했습니다.